안녕하세요. 마음 쉼터 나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우리는 모두 행복을 원합니다. 하지만 그 길을 찾지 못해 헤맬 때가 있습니다. 오늘은 행복을 위한 세 가지 마음가짐을 나눠보겠습니다. 첫째, 낙관적인 마음. 불평보다는 해결책을 찾으세요. 그것이 문제 해결의 첫걸음입니다. 사소한 일에 마음을 쓰지 마세요. 큰 그림을 보면 평온함이 지켜집니다. 모든 일이 뜻대로 되지 않는 것이 인생입니다. 화 대신 받아들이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둘째, 내려놓음과 비움. 돌이킬 수 없는 일은 놓아주세요. 깨진 화병을 붙잡지 않는 지혜입니다. 과거나 부정적인 감정에 집착하지 마세요. 중요한 것에만 마음을 쓰면 더 자유로워집니다. 셋째, 관계 속의 행복. 타인의 부정적인 감정에 휩쓸리지 마세요. 그것은 쓰레기차를 내 삶에 들이는 것과 같습니다. 작은 관심과 따뜻한 인사가 누군가를 변화시킵니다. 행복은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피어납니다. 비교는 불행의 씨앗입니다. 나만의 색깔을 사랑하세요. 행복은 마음가짐과 느끼는 능력에서 시작됩니다. 소풍 가는 마음으로 오늘을 즐기세요. 가진 것에 감사하세요. 생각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삶은 빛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 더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